S&P 500 Top 20 Select Index입니다. 이 지수는 말 그대로 S&P 500 전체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 기준으로 가장 큰 20개 종목만을 골라 만든 아주 집중적인 지수입니다. 2025년 8월 기준으로 이 지수에 포함된 공식 구성 종목 20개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엔비디아, 미국 시장 시가총액 1위, AI 반도체와 데이터 센터를 중심으로 폭발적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오피스, AI, 게임 등 다방면에서 수익을 내는 소프트웨어 황제죠. Apple, 아이폰을 중심으로 한 하드웨어 생태계, 브랜드 파워 하나로도 설명이 충분합니다. 아마존, 온라인 쇼핑의 제왕이자 클라우드 1위 기업, AWS의 존재는 절대적입니다. 알파벳 클래스 A, 알파벳 클래스 C, 구글의 지주회사 알파벳입니다. 클래스 A는 의결권이 있고 클래스 C는 없죠. 둘 다 시총 기준으로 따로 계산되어 들어갑니다. 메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그리고 AI 투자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워런 버핏이 이끄는 투자 지주회사, 보험부터 철도, 애플까지 다 들고 있는 진정한 종합기업입니다. EliLilly, 당뇨, 비만 치료제에서 전 세계적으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바이오, 제약 강자입니다. 브로드컴, 반도체 설계와 통신칩 분야에서 큰 존재감을 갖고 있으며 최근엔 소프트웨어 인수로 사업 다각화를 시도 중입니다. 테슬라, 전기차와 에너지 스토리지의 아이콘, 기술주지만 제조업 성격도 강한 독특한 포지션이죠. JPMorgan, 미국 최대 은행이자 금융혁신의 선두주자입니다. 디지털 전환에도 적극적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미국 최대 헬스케어 보험사, 헬스 데이터, 보험, 진료 네트워크까지 통합하고 있습니다. 비자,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핵심, 카드 결제의 왕좌를 차지한 기업이죠. 존슨앤존슨, 소비자 건강제품, 의료기기, 바이오 의약품까지 갖춘 헬스케어 종합기업입니다. 엑손 모빌, 전통적인 에너지 기업이지만 ESG 시대에 대응해 친환경 전환도 시도 중입니다. 프락터앤 갬블, 생활 필수품 브랜드의 제왕, 질레트, 페브리즈, 팬틴 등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브랜드가 이 회사 소속입니다. 홈디포, 미국의 대표적인 홈인프라 유통기업, DIY와 리모델링 수요 증가의 수혜주죠. 마스터카드, 비자와 더불어 세계 양대 카드 결제 네트워크 기업입니다. 핀테크와 연결된 미래 성장성도 큽니다. 에브비, 면역질환 치료제, 휴미라로 유명한 바이오 제약사, 최근 신약 파이프라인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 20개 기업이 바로 TOPT의 중심축이 됩니다. 이 리스트는 분기마다 업데이트되며 기업들의 주가 변화에 따라 순위가 바뀔 수 있습니다.